자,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얼음사이다입니다. 자, 여러분들 최근에 한동훈 장관이 민주당의 계속되는 탄핵 운운에 대해서 직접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민주당에게 위헌정당 심판을 하면 어떻게 되겠냐고 이제 맞불을 놨다라고 합니다. 자, 위헌정당 심판, 말 그대로 그러니까 헌법에, 자유대한민국의 헌법에 위배되는 어떤 그런 정당인지 심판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예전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박근혜 정부 시절에 통진당을 해산했던 것처럼 그 통진당이 대놓고 종북 활동을 하면서 간첩짓을 했지 않습니까? 통진당을 통째로 해산했던 것처럼 바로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최근에 정치판이 어떤 분위기로 돌아가고 있는지 배경 설명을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도 잘 알다시피 최근에 민주당이 하는 짓이 어떻습니까? 그렇죠. 점점 더 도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하다라는 거죠. 이제는 하루하루 그냥 툭 하면은 누구를 탄핵하겠다, 누구도 탄핵하겠다, 장관 누구, 검사 누구도 탄핵하겠다. 이 탄핵 제도를 아주 그냥 어린애 손에 쥐어준 장난감 마냥 휘둘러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최근에 송영길 전 민주당 대, 대표는 그래도 거대 정당의 대표나 했다라는 인간이 한동훈 장관을 어린 놈이라고 부르면서 반드시 탄핵해야 된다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본인의 출판기념회에서 말이죠. 건방진 놈, 어린 놈 하면서 독설을 퍼부었고요. 또 국회에서 검찰 선배들이 어쩌고 인생 선배들을 조롱했다라면서 한동훈의 머리에 물병을 던지고 싶다라는 충격적인 저주를 퍼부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민주당에서는 뜬금없이 이원석 검찰총장에 대해서도 탄핵을 운운해대면서 겁박을 해댔습니다. 현직 검사들에게 압력을, 압박을, 외압을 가하는 거죠. 겁박을 하는 겁니다. 대놓고 검사들을. 아주 그냥 그러니까 이걸 습관성으로 휘둘러댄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민주당의 이와 같은 이면은 좋고 아니면은 말고식의 무책임한 탄핵 제도의 남발에 대해서 언론에서도 야, 이거는 좀 아니지 않냐라고 비판을 이렇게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실제로 국민적으로도 대중적으로도 비판 여론이 그렇죠, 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지긋지긋하고 염증이 난다라는 거죠, 국회 꼬라지가. 자, 그리고 불과 엊그저께까지만 하더라도 검찰총장 탄핵 카드를 이것들이 꺼내들었다가 분위기가 하도 안 좋으니까 슬며시 또 말을 바꾸고 있는 게 최근에 현 민주당의 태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건 어떻습니까? 하는 행동이 너무 가볍죠. 너무 가벼워요. 중고등학생들 전교회의도 이렇게 가볍게 돌아가지는 않는다니까. 대학교 학생회만 해도 이것보다는 훨씬 더 무겁고 진중하게 돌아가지 않겠습니까? 자, 최근에 이런 식으로 점점 도를 넘어서고 있는 민주당의 어떤 의회 독재, 횡포에 대해서 한동훈 장관은 이례적으로 직접 써온 입장문까지 꺼내 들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읽었어요. 위헌정당 심판이라는 단어까지 언급하는 등 맞불을 놨다라고 합니다.
자, 최근에 한동훈 장관은 입장문을 발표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민주당은 이미 탄, 어, 그러니까 판사도 탄핵을 해봤고 행안부 장관도 탄핵했으며 방통위원장까지 탄핵한다라고 난리를 치고 있고 또 검사 세 명까지 탄핵한다라고 하고 저에 대해서도 탄핵한다고 했다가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발을 빼고 있다. 그리고 또 오늘은 검찰총장을 탄핵한다라고 했다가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발을 빼고 있다. 말을 바꿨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동훈 장관은 이런 말도 했습니다. 대한민국 헌법이 가지고 있는 민주주의 파괴를 막는 최후의 수단으로 국회 측의 탄핵 소추가 있고 또 정부 측의 위헌정당 심판 청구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만약 법무부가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했다라는 이유로 민주당 너희들에 대해서 위헌정당 심판을, 아, 그러니까 위헌정당 심판을 청구하면 어떻게 되겠냐라는 얘기를 했던 겁니다. 당연히 이건 굉장히 사실 무거운 일이죠. 정부와 국회 정당 간에 그러니까 협치를 못하고 대립이 극한으로 가는 일 아니겠습니까? 실제 정상적인 나라라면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극한 대립은 일어나지도 않을 것이며 이런 관계에서 서로 어떤 국가를 위해 가지고 함께 일을 한다라는 거는 불가능에 가까운 일일 겁니다. 근데 이 불가능에 가까운 그러니까 극한 대립을 민주당은 툭하면은 어린애 장난감 칼마냥 휘둘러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장관은 그냥 점잖게 매듭을 짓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는데 어쨌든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법무부는 현재 위헌정당 심판 청구까지 할 계획은 없다. 국가 기능을 마비시키고 혼란스럽게 해가지고 나라를 망치고 그래서 국민들에게 피해를 줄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는 길이라면 정말로 그것 말고 방법이 없는 게 아니라면 쳐다보지도 않는 게 옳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지금 민주당은 또 전혀 그렇지 않다라는 정도로 매듭을 지었는데 뭐 물론 이제 뭐 되게 조심스럽고 점잖은 표현이긴 합니다만 사실은 좀 그렇죠. 어, 이미 민주당과 정상적이고 건설적인 어떤 국정에 대한 대화와 토론, 협력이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미 대화로는 불가능한 걸로 보인다라는 거죠. 대한민국 현실이. 그게 현실 아닙니까, 그죠? 자, 어쨌든 그러면서 한동훈 장관은 이제 또 민주당에 대해서 이렇게 비판은 날 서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민주당은 하루에 한 명씩 탄핵을 추진하냐라고 지적을 하면서 위헌정당 심판 청구도 만약에 한다면은 죄 없는 일반 공직자들을 탄핵하겠다고 하는 것보다는 인용 가능성이 낮지는 않을 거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자, 사실 이미 대한민국 정치판은 한번 이런 식으로 극한으로 맞부딪혀가지고 쇼를 하더라도 청소를 하고 넘어가야지 대화로 풀릴 임계점은 사실 이미 한참 전에 넘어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게 현실이었고요. 자, 계속해가지고 한동훈 장관을 좀 더 읽어드리자면은, 얘기를 좀 더 읽어드리자면 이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뭐 오늘은 검찰총장을 탄핵한다고 했다가 분위기가 안 좋으니까 민주당이 또 말을 바꿨습니다. 민주당은 이제 정말 하루에 한 명씩 탄핵을 추진하는 것 같습니다. 라고도 했고, 아까도 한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또 이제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민주당은 검사 탄핵의 인용 가능성이 없다라고 스스로 생각하고 니들도 알면서도 총선 이후에 어차피 기각될 테니까 남는 장사라는 식으로 뭐 이렇게 정치적인 쇼를 하는 것 같다. 정치적 계산으로 탄핵을 남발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쏘아 붙였습니다. 자, 사실 여러분들 한동훈 장관의 말 맞다나 이 탄핵 제도라는 게 원래는 이렇게 함부로 쉽게 운운될 만한 단어가 아니죠. 언론에도 원래 사실 별로 나오면 안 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고위공직자들의 임기나 신분이라는 거는 원래 법률상 일정 기간 임기가 보장되어 있다라는 거죠. 정말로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존립을 어떤 사람이 위협을 할 정도고 심대하게 <clears throat> 국민들에게도 정말로 엄청나게 크고 부당한 잘못을 줄 만한 현저한 우려가 있을 때나 이런 제도를 그 상황에서도 깊이 신중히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는 건데, 자, 그런데 지금 민주당이 하는 게 이 정도의 어떤 수준과 숙고 깊은 생각이 있냐라는 겁니다. 아니죠. 지금 민주당이 하는 거는 그냥 어린애들이 들어누워서 떼쓰는 거랑 똑같아요. 그냥 의석수로 밀어붙이는 독재와도 같다라는 겁니다. 유치원생들의 손에 기, 어, 쥐어져 있는 그런 어떤 기관단총 혹은 미사일 버튼과 똑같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더욱더 황당한 사실이 또 하나 있는데 <clears throat> 민주당이 이번에 이원석 검찰총장 탄핵을 운운할 때 영부인 김 여사에 대해서 수사를 제대로 안 한다라는 명분을 저것들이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이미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에 법무부에서 해당 사건들에 대해서 검찰의 수사지휘권을 이미 박탈시켜 놓은 상태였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민주당 애들이 하는 짓거리를 보면은 이게 도대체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다라는 거예요. 지들이 박탈해놓고 지들이 왜 뭐 제대로 수사 안 하냐, 왜 일을 똑바로 안 하냐 이러는데 아무거나 그냥 막 갖다 붙인다라는 거예요. 쟤네들을 보면은. 법조계에서도 그래가지고 극히 제한적으로 신중하게 사용되어야 하는 검사 탄핵이 정쟁의 가벼운 도구로 전락했다라고 지적을 하면서 이러다가 판결이 마음에 안 든다라고 판사도 탄핵할 판이다라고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미 지난 문재인 정부 시절에 판사 탄핵이 사실 실제로 있었죠. 김명수 시절에 민주당은 자기들 그러니까 지들 눈에 거슬리는 판사들을 상대로 탄핵과 겁박질을 이미 썼습니다. 해먹었어요. 그때도 그러니까 헌정사상 초유의 일이라고 언론에 나왔었는데 만약 여러분들 이런 거를 보고도 그러니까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야 된다라는 거예요. 만약 다가오는 총선에서 국민들이 한 번만 더 어리석은 잘못된 판단을 내릴 경우 이런 애들을 또 봐야 됩니다. 대한민국은 돌이킬 수 없는 절벽길 급행열차를 타고 꼬라박게 될 거라는 거예요. 민주당의 오팔육 운동권들 지들 마음에 안 드는 공직자들은 싹 다 탄핵시키겠다라면서 그 명줄을 쥐어잡고 흔들어댈 거라는 겁니다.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도 아무런 죄가 없는데 법무부 장관을 탄핵시키겠다라고 겁박을 하고 있죠. 또 뭐라고 합니까? 막말을 다 갖다 퍼붓죠. 어린 놈이라느니 금수, 그러니까 뭐 동물 짐승만도 못하다느니 막말 퍼레이드를 민주당 의원들이 뭐 젊은 사람들이나 나이가 많은 것들이나 온갖 덤앤더머들이 기어나와가지고 너도 나도 펼쳐대고 쏟아내고 있습니다. 부디 이렇기 때문에 국민들이 선동되지 말고 현명한 판단을 잘 내려야 할 것입니다.
자, 시청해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